어제 어떤 목사님의 간증과 설교를 들었습니다. 아, 그 목사님은 키가 백구십삼 센티미터였고 덩치도 컸습니다. 그분은 주님의 말씀 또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낮은 자를 향한 귀한 사역을 하시는 아, 귀한 분이었어요. 근데 덩치가 굉장히 컸죠. 그런데 처음에 그 목사님이 어릴 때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기는 돌봄을 받지 못하는 불우한 환경에서 자라났고 쌀이 없을 때도 많았고 그래서 잘 못 먹었다라고 어, 그렇게 어린 시절에 자라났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리에서 약간의 충돌이 일어났어요. 정말이라는 생각이 났죠. 왜냐하면 겉으로 볼 때는 키도 굉장히 크시고 백구십삼 센티미터이시고 덩치도 컸기 때문에 정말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인데, 아, 이러, 여러분, 이런 생각의 충돌은 선입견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아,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선입견이 생깁니다. 지식이나 이런 경험을 통해서 갖게 되는 생각이죠. 판단 능력입니다. 사람에게는 선입견이 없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것이 지나쳐서 편견이 되면 문제가 반드시 생깁니다. 여러분, 편견은요, 잘못된 짐작이나 정죄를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그런 편견은 우리에게 독소가 됩니다. 여러분, 사회적인 편견 중에 하나는요, 장애인에 대한 것이죠. 예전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장애인들을 보면 무슨 문제가 있어서 저렇게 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또 장애인은 가까이 하면은 나한테 무슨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 이렇게 또 두려워하는 것이죠. 하지만 만날 때 그런 편견들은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저도 옛날 때 귀가 들리지 않는 베데스다라는 교회에서 예배를 여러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을 만나면 얼마나 순수한지 저희랑 똑같고 오히려 일반 사람보다 더 겸손하고 순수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너무 비슷해요. 똑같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태어날 때 장애를 가진 자들을 만나 주셨다는 것을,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 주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예수님에게는 그런 편견이 없었어요. 여러분, 이런 사회적 편견처럼 종교적인 편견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요, 종교적 편견을 가진 사람의 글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바스죠. 엘리바스는요, 욥의 친구예요. 욥의 세 친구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고요. 또 학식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 장에서도 오 장에서도 욥이 마주한 현실에 대해서 죄의 결과라고 이미 짐작하고 이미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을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먼저 그의 짐작은 죄로 인한 결과다라는 결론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주 냉혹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오 절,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요. 너는 부르짖어 보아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니라. 자기 생일을 저주했던 어, 것처럼 또 부르짖어 보라는 거예요. 너에게 응답할 자가 있겠는가? 너에게 응답할 자 아무도 없다. 거룩한 자들이 너에게 응답하겠느냐? 천사들에게 하소연해보겠느냐? 네가 물어보겠느냐? 하지만 응답이 없다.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미련한 사람은 자기 분노 때문에 죽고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시기, 자기의 질투 때문에 죽는 법이라고 훈계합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을 보면요. 그가 얼마나 뿌리 깊은 종교적 편견을 가졌는지 볼 수 있는데요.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 절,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이 말이 어떤 말입니까? 나는 미련한 사람이 뿌리 내는 것, 잘 되는 것, 성공하는 것, 이것을 보고 그 집을 당장에 저주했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성경으로 보면, 어, 쉬운 성경으로 보면 하나님을 떠난 어리석은 사람이 잠시 성공하다가 갑작스럽게 재앙으로 망하는 것을 내가 보았다. 이렇게 번역도 하는데요. 우리가 읽었던 개역 개정 말씀으로 보면 어, 이 사람의 말이 너무나 무섭게 들립니다. 자기가 악하다고 판, 판결한 사람들, 또 짐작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그는 그냥 두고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욥의 친구였잖아요. 그리고 욥이 잘 되는 것을 보고 그, 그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하여튼 이 말은 굉장히 무섭게 들립니다. 또 이 말은요, 욥의 상황과 너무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요. 욥이 잘 되다가 성공을 계속하다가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정말 복 많이 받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그의 집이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욥에게는 이 말은 굉장히 마음 아픈 말입니다. 근데 그는 이런 비유나 이런 말로 욥을 훈계하고 가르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욥에게 네가 마치 그 이 어리석은 자 같구나, 이 미련한 자 같구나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의 말은 계속 이어지는데 엘리바스의 말이 사 절 오 절 말씀에도 이어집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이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니라. 그의 자식들은 다 구원을 받지 못한다. 성문에서 재판할 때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 그가 얻은 모든 곡식들, 추수 그런 것들은 다 가난한 자, 굶주린 자가 빼앗아간다. 그리고 덫에 걸린 것도 빼앗긴다. 함정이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고 있다. 예, 이 말은요, 욥이 욥에게 하는 말 같아요. 엘리바스는 친구에게 충고를 한다고 하지만 죄를 지어서 생긴 일이라고 그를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지만 욥을 빗대어서 하는 말이에요. 이제 그의 말의 결론이 결론에 다다릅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해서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엘리바스는 재난과 고생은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며 불티가 위로 나는 것 같이 고난은 결코 이유 없이 임하는 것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시적인 표현을 쓰지만 그 말이에요. 결론은 원인 없는 결과가 없다는 것이죠. 욥은 <clears throat> 욥의 고난은 그가 탄식하는 것처럼 아무 까닭 없이 임한 것이 아니라 그의 숨겨진 죄 때문이라고 그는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벌어진 일이 아니다. 욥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엘리바스는 참으로 냉혹한 판단자가 되었습니다. 이후에 그는요, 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자기의 신앙을, 신학, 신학을 하느님 아는 지식을 자랑스럽게 말을 하며 이어갑니다. 훈계를 합니다. 맞는 말이 참 많아요. 하지만 왜 그 말이 문제가 됩니까? 전제 조건이 틀렸기 때문에 그의 신학적인 지식, 바른 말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사람들에 대해서 말해, 말하면 뭐합니까? 사랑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리 말을 많이 하고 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향한 뜻을 아무리 말이 많고 사람들에 대해서 아무리 많이 말해도 그들에 대한 마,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그 지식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도 아닌 것이죠.
그 말은, 엘리바스의 말은 그래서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미 욥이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있어요. 짐작하고 있고 판단하고 있고, 그는 그렇게 시작된 결론으로 그는 그의 신학을 자랑하듯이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사람의 삶과 마음, 인생의 전부를 아시는 분이에요. 전부를 살피시는 분이에요. 사람들에 대한 완전한 지식을 가지신 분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의 수가성에 우물가에 오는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만나주셨어요. 먼저 가서 그 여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을 다 알아요. 그가 어떠한 험한 인생을 살았는지 다 압니다. 그 그녀의 또 마음도 알아요. 슬픈 마음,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하는 마음, 이 마음을 다 아시는데 예수님은 그녀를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을 나무라지 않습니다. 그의 갈망을 채우십니다. 그의 갈급함을 채우십니다. 그녀의 갈급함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녀의 갈급함은 하느님을 정말로 예배하는 것, 하느님을 정말 만나고 싶은 것, 그거였습니다. 그 마음을 아시고 주님은 찾아가 주셨고 그녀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갈망을 채워 주셨습니다. 그녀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직접 그렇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약하고 또 인생의 각종 재난을 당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짐작과 판단이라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을 하는데요. 로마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로마서 말씀 읽겠습니다. 로마서 읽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십 절 이십일 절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는 함께 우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삶을 살아있는 산제물로 드리는 삶의 모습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저희들 다 되기를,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죠.